배꼽의 때를 알면 건강이 보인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린아이들에게 배꼽의 때를 파면 배가 아프다는 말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배꼽은 우리가 어머니 뱃속에서 자라서 태어났다는 확실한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태아가 엄마 뱃속에서 성장하기 위해 필요한 영양소나 산소 공급, 노폐물의 배출은 태반의 중심부에서 뻗어나온 탯줄을 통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왜 배꼽의 때가 잘 생길까? 배꼽은 탯줄이 떨어짐과 동시에 실질적인 기능이 없어지기 때문에 지방질이나 땀 혹은 죽은 세포들이 함께 뭉쳐 때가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배꼽에 털이 많은 사람이 배꼽에 때가 더 잘 생긴다. 배에 털이 많을수록 또 중년 남자일수록 배꼽에 때가 더 잘 생긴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배꼽의 때를 벗겨도 복막염이 안 생긴다. 배꼽의 때를 제거한다고 복막염이 생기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복막염은 복강 내 장기를 덮고 있는 얇은 막인 복막에 발생한 염증을 말합니다. 그런데 배꼽의 때를 제거하거나 배꼽에 상처가 있다고 해서 복막에 염증이 생기지는 않습니다. 배꼽을 파다보면 근육을 싸고 있는 단단한 근막이 복막을 덮고 있기 때문입니다. 배꼽을 자주 만지면 배가 아프다. 배의 표면은 피부 지방층 근육 복막으로 돼 있는데 배꼽 주변은 이 구조가 상대적으로 얇아서 배꼽 주위를 누르면 배의 다른 부위를 눌렀을 때보다 자극이 예민하게 반응하면서 통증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배꼽 주변에 통증이 있다면 무엇이 문제일까요? 배꼽 자체가 문제가 있기보다는 배꼽과 가까이 위치하고 있는 대장이나 소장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럴 경우 대장 내시경이나 소장 내시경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가 가장 궁금해하던 배꼽의 때를 밀어야 할까요? 그냥 둬야 할까요? 배꼽 피부는 다른 부위와 다르게 조직이 얇아서 세균이 서식하기 쉽다고 합니다. 하지만 배꼽때에 발견된 세균의 박테리아는 누구에게나 가지고 있는 인체에 무해한 세균이며 따라서 배꼽을 관리할 필요가 있지만 특별히 안 씻는다고 해서 문제가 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배꼽의 때는 대부분 샤워 중에 없어진다고 합니다. 배꼽 깊숙이 안쪽으로 들어간 모양이면 때가 저절로 안 없어지는데 이때는 부드러운 수건에 비누를 묻혀 살짝 닦아내면 됩니다. 샤워를 하고 난 후 면봉으로 제거하는 방법도 효과적입니다. 우리가 궁금해하던 배꼽의 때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건강천국이었습니다.